자, 과학실에서 할 실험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. 물로 탑을 쌓아 무지개 탑 쌓기 실험을 같이 해보겠습니다. 무슨 차이를 이용할까요? 자, 사진을 보면은 색깔이 다른 물감들이 섞여 있는데 층이 어떻죠? 그쵸? 구분이 되어 있지요. 물감으로 색만 다르게 했는데 왜 층이 생겼을까요? 자, 실험 준비물은 먼저 비커에 선생님이 미리 준비해둔 물감과 그리고 설탕의 농도 차이를 다르게 해서 비커를 준비해 놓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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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떨어뜨립니다. 탑을 쌓는 마음으로 천천히 떨어뜨리는데요. 떨어뜨릴 때는 실린더를 약간 비스듬히 해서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떨어뜨리면은 팁이 될 겁니다. 어떤 모둠이 층을 잘 쌓아서 이쁜 무지개 탑을 쌓는지 볼게요. 그럼 실험 시작합니다.